인슐린 저항성 개선 음식 TOP5. 여러분, 식사 후 졸림이 심하거나 뱃살이 계속 늘고 있다면 단순한 나이 문제가 아니라 인슐린 저항성 증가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상태가 지속되면 당뇨, 지방간, 심혈관 질환 위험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슐린 저항성 낮추는 음식 TOP5 5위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5위 통곡물 귀리 현미보리. 흰쌀밥이나 밀가루 같은 정제 탄수화물 대신 통곡물을 드시면 큰 변화가 생깁니다. 통곡물에는 풍부한 식이섬유, 비타민 B군, 미네랄이 많아 혈당 상승 속도를 천천히 만들고 인슐린 부담을 줄여줍니다. 특히 귀리는 혈당 안정 효과가 뛰어나고 현미는 장 건강에도 도움됩니다. 흰쌀밥 대신 현미 섞기부터 시작하세요. 4위 식초. 특히 사과 식초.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식초는 혈당 관리에 상당히 도움됩니다. 식초 속 초산 성분이 탄수화물 흡수 속도 감소, 인슐린 민감도 개선에 도움됩니다. 식전 물에 희석해서 마시면 좋지만 위가 약하신 분들은 주의하세요. 팁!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해도 좋습니다. 3위 견과류 아몬드 호두. 견과류는 작은데 효과는 큽니다. 좋은 지방, 단백질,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 급상승을 막고 포만감도 오래 유지됩니다. 특히 아몬드는 식후 혈당 억제 효과가 여러 연구에서 확인됐습니다. 단 많이 먹으면 열량 높습니다. 하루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2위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 정어리. 오메가3 3 지방산은 인슐린 저항성 개선 핵심 영양소입니다. 염증 감소, 혈관 건강 개선, 복부 지방 감소 도움. 특히 현대인은 염증이 많아 이 부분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팁! 주 2, 3회 섭취 추천드립니다. 1위 녹색 잎채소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인슐린 저항성 개선의 기본은 바로 녹색 채소입니다. 마그네슘 풍부, 식이섬유 풍부, 항산화 성분 가득. 마그네슘은 특히 인슐린 작용을 돕는 핵심 미네랄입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혈당 안정 효과가 확실히 나타납니다. 하루 한 접시 이상 권장드립니다. 인슐린 저항성은 약보다 생활습관 영향이 훨씬 큽니다. 식단 관리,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이 세 가지만 지켜도 혈당과 건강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건강은 오늘 식탁에서 시작됩니다. 관련 제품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